블루투스로 연결하면 이렇게 연결한 기종의 이름이 표시가 되고요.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해봐도 그게 아닌 거잖아. 이제와 이토록 까맣게 마음이 타.
Love is gone.
LG오디오 블루투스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씨엠 이칠육공을 조작이 가능합니다. 이 블루투스 버튼을 누르면 엘지 티비, 씨디, 유에스비, portable, 에프엠 라디오라고 나오는데요. 이 중에 씨디를 선택하면 자동으로 씨디 메뉴로 넘어가고 여기서 원격으로 트랙을 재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Here I stand.
물론 이렇게 멈춤도 가능하고 다시 유에스비를 뭐 선택할 수도 있고요. 현재는 유에스비가 연결 안 돼 있어서 파일이 없다고 나오는데요. 보다 직관적으로 음악을 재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폴더가 표시가 되고 폴더 안에 음악을 바로 재생시킬 수도 있고요. 제가 지금 음소거를 해놨습니다.
스마트폰에서도 볼륨 조절이 가능하고 트랙 이동이나 반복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음장도 똑같이 선택이 가능합니다. 스탠다드, 락, 팝, 재즈, 클래식, 베이스, 블래스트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영어만 표시가 되고 한글은 그냥 언더바로만 표시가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영어는 잘 표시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에프엠 라디오, 저장된 주파수들이 나와 있어서 기기나 리모컨으로 작동시키는 것보다 훨씬 편하게 작동이 가능합니다. 포터블은 이 오디오 단자에 연결했을 때 쓸 수 있는 기능이고요. 시계 표시도 할 수 있는데요. 일단 시간 설정 버튼을 길게 눌러서 활성화시킨 다음에 영시로 표시하거나 에이엠 글자로 표시하거나 이 두 가지 중 선택을 하고요. 설정 완료 버튼을 누르고 다음은 시, 어, 시를 설정합니다. 설정됐으면 역시 설정 완료 버튼 누르고 분을 설정하는데요. 설정이 됐으면 역시 설정 완료 버튼을 눌러서 완료를 해줍니다. 그러면 시간이 이렇게 표시가 되죠. 취침 예약 기능도 갖고 있는데요. 이 취침 예약 버튼을 누르면 백팔십 분, 백오십 분, 백이십 분, 구십 분, 팔십 분, 칠십 분, 육십 분, 오십 분, 사십 분, 삼십 분, 이십 분, 십 분까지 선택이 가능합니다.